열린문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12월 첫 번째 주 열매 나눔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욥기 25장 1절부터 26장 14절을 함께 묵상하면서 고난받는 하늘 백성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12월의 주제는 푯대를 향하는 하늘 백성입니다. 욥은 하나님 앞에서 의롭고 경건하게 살았지만 극심한 고난을 겪었습니다. 빌닷은 욥에게 불의를 인정하고 고난을 수용하라고 충고하지만 욥은 의로우신 하나님이 자신을 고난에 던지신 현실을 수용하지 못하죠. 까닭 모를 고난으로 욥의 고뇌는 더욱더 깊어갑니다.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은 주권과 위엄을 가지셨고 높은 곳에서 화평을 베푸시느니라. 그의 군대를 어찌 계수할 수 있으랴? 그가 비추는 광명을 받지 않은 자가 누구냐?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보라, 그의 눈에는 달이라도 빛을 발하지 못하고 별도 빛나지 못하거든. 하물며 구더기 같은 사람, 벌레 같은 인생이랴. 욥기 26장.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힘 없는 자를 참 잘도 도와주는구나. 기력 없는 팔을 참 잘도 구원하여 주는구나. 지혜 없는 자를 참 잘도 가르치는구나. 큰 지식을 참 잘도 자랑하는구나. 네가 누구를 향하여 말하느냐? 누구의 정신이 네게서 나왔느냐? 죽은 자의 영들이 물 밑에서 떨며 물에서 사는 것들도 그러하도다. 하나님 앞에서는 스올도 벗은 몸으로 드러나며 멸망도 가림이 없음이라. 그는 북쪽을 허공에 펴시며 땅을 아무것도 없는 곳에 매다시며 물을 빽빽한 구름에 싸시나 그 밑에 구름이 찢어지지 아니하느니라. 그는 보름달을 가리시고 자기의 구름을 그 위에 펴시며 수면의 경계를 그으시니 빛과 어둠이 함께 끝나는 곳이니라. 그가 꾸짖으신즉 하늘 기둥이 흔들리며 놀라느니라. 그는 능력으로 바다를 잔잔하게 하시며 지혜로 라합을 깨뜨리시며 그의 입김으로 하늘을 맑게 하시고 손으로 날렵한 뱀을 무찌르시나니 보라, 이런 것들은 그의 행사의 단편일 뿐이요 우리가 그에게서 들은 것도 속삭이는 소리일 뿐이니 그의 큰 능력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헤아리랴.
빌닷은 하나님의 위엄을 내세우면서 욥의 불의를 지적하려 합니다. 빌닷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소개합니까? 1절부터 3절인데요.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은 주권과 위엄을 가지셨고 높은 곳에서 화평을 베푸시느니라. 그의 군대를 어찌 계수할 수 있으랴? 그가 비추는 광명을 받지 않은 자가 누구냐? 그러니까 주권과 위엄을 가지셨고 높은 곳에서 화평을 베푸시며 또 하나님의 군대는 셀 수 없고 또 하나님께서 비추시는 광명을 받지 않은 자가 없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욥기 25장은 빌닷의 세 번째 연설입니다. 이 연설은 이미 엘리바스가 제기했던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인간은 없다 하는 논의를 다시 반복하고 있는 것이죠. 빌닷은 인간의 비천함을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 2절과 3절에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지극히 높은 곳에서 완벽한 승리를 성취하시고 평화를 이루시는 왕이다. 하나님께서 절대 왕이 되셔서 모든 악을 심판하시고 또 하나님 나라의 평화를 굳건히 하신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나라를 지탱하시기 위해서 셀 수 없는 무수한 군대를 거느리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의 영광이 비추지 않는 곳이 없고 그가 계시지 않는 곳이 없다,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속성을 진술하는 빌닷의 의도가 무엇일까요? 4절부터 6절입니다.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보라, 그의 눈에는 달이라도 빛을 발하지 못하고 별도 빛나지 못하거든 하물며 구더기 같은 사람, 벌레 같은 인생이라. 사람에 불과한 욥이 하나님 앞에 의롭지 못하다는 것을 말하고 싶어서겠죠. 2절과 3절에 나오는 이 빌닷의 찬양 자체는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그릇된 말, 틀린 말이 전혀 없다고 할 수 있어요. 빌닷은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잘 알고 하나님을 높여 찬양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동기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빌닷이 하나님을 높여 찬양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높으신 분이라기보다는 욥이 결단코 의롭지 않으며 그는 벌레 같은 존재라는 것을 부각하기 위해서라고 할 수 있겠죠.
4절과 6절에서 욥은 구체적으로 명시하지는 않았지만 오히려 3인칭의 어떤 사람도 하나님 앞에서 의롭지 않다라는 선언은 욥을 더욱더 매섭게 공격하려는 수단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고귀한 찬양이 혹시라도 무고한 사람을 정죄하는 수단이 되지는 않는지 성찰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첫 번째로 나누실 내용은요, 빌닷의 말은 욥에게 적절하지 않았지만 그의 발언 자체가 틀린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 의로움과 정결함을 자랑할 수 있는 이가 아무도 없기 때문이죠. 영광, 능력, 거룩함, 의로움 면에서 인간의 한계를 인식한 경험이 있다면 한번 나눠보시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욥도 권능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다만 배려 없는 그 친구의 말이 야속할 뿐이죠. 욥은 빌닷의 날카로운 진술에 어떻게 답을 하고 있습니까? 26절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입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힘없는 자를 참 잘도 도와주는구나. 기력 없는 팔을 참 잘도 구원하여 주는구나. 지혜 없는 자를 참 잘도 가르치는구나. 큰 지식을 참 잘도 자랑하는구나. 네가 누구를 향하여 말하느냐? 누구의 정신이 네게서 나왔느냐? 욥은 반어법을 사용해서 빌닷의 그 말들이 자신에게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으며 어리석을 뿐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 26장은 욥이 빌닷에게 하는 마지막 대답입니다. 욥은 약간 비꼬는 투로 빌닷의 말이 얼마나 허무하고 효력 없는 것인지 말하고 있죠. 욥이 먼저 지적하는 것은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인과응보라는 교리가 결코 욥을 구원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욥은 빌닷에게 그의 말이 힘없는 자를 도와주기는커녕 상처만 덧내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친구들은 마치 욥을 지혜 없는 자 취급하면서 가르치려 하지만 정작 친구들은 자기 지식만 자랑할 뿐 욥에게 어떤 도움도 주지 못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참된 지혜자이며 구원자이신 하나님은 고난받는 자를 불쌍히 여기시고 또 도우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욥의 친구들은 허무한 자기 지식만 배설할 뿐이지 욥을 실제로 돕지는 못하고 있죠.
그 다음으로 욥은 하나님의 위대한 권능이 어디까지 닿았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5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죽은 자의 영들이 물 밑에서 떨며 물에서 사는 것들도 그러하도다. 하나님 앞에서는 스올도 벗은 몸으로 드러나며 멸망도 가림이 없음이라. 그는 북쪽을 허공에 펴시며 땅을 아무것도 없는 곳에 매다시며 물을 빽빽한 구름에 싸시나 그 밑에 구름이 찢어지지 아니하느니라. 그는 보름달을 가리시고 자기의 구름을 그 위에 펴시며. 스올, 땅, 바다, 하늘에 이르기까지 미치지 않는 곳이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권능이 그만큼 크다는 것이죠. 욥은 친구들과 다를 바 없이 하나님을 동일하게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을 높이고 있죠. 욥이 친구의 말을 반박하는 것이 곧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과 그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욥은 5절과 6절에서 죽음의 자리, 멸망의 자리까지도 하나님의 통제 아래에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어떤 악한 세력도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독립해서 존재할 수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가장 높은 산에 올라 계신다, 이렇게 말씀하죠. 고대의 다신론적 배경에서는 신들이 북쪽 높은 산에서 회합하고 또 회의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보름달을 가리시고 자기의 구름을 그 위에 펴신다 하는 구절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하늘 보좌에 앉으셔서 통치하신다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표현하신 것이죠. 하나님의 주권이 미치지 못할 곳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욥은 하나님이 어떤 세력까지 통제하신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까? 10절로 14절입니다. 수면의 경계를 그으시니 빛과 어둠이 함께 끝나는 곳이니라. 그가 꾸짖으신즉 하늘 기둥이 흔들리며 놀라느니라. 그는 능력으로 바다를 잔잔하게 하시며 지혜로 라합을 깨뜨리시며 그의 입김으로 하늘을 맑게 하시고 손으로 날렵한 뱀을 무찌르시나니 보라, 이런 것들은 그의 행사의 단편일 뿐이요 우리가 그에게서 들은 것도 속삭이는 소리일 뿐이니 그의 큰 능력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헤아리랴. 하나님께서 빛과 어둠의 경계를 나누시고 바다 아래 어둠의 세력까지도 다스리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10절에서의 그 경계는 바다와 창궁이 맞닿아 있는 수평선을 의미합니다. 이 선은 동쪽에서 빛이 떠올라서 서쪽으로 사라지는 선이죠. 이 경계는 빛과 어두움을 나누는 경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11절에서는 하나님께서 꾸짖으신, 즉 하늘의 기둥이 흔들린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하늘의 기둥은 하늘의 궁창이나 판을 떠받치는 견고한 산을 상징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꾸짖으시니 창조 질서가 흔들린 것이죠. 12절의 라합은 13절의 날렵한 뱀과 동일한 존재입니다. 바다에 살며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세력을 상징하는 바다의 괴물이죠. 하나님의 꾸짖음으로 하나님께서 혼돈의 물을 정복하시고 악의 세력을 심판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욥은 자신의 한계를 넘어선 하나님의 그 지혜가 어둠의 세력, 악의 세력까지도 통제하고 있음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을 생각하시면서 두 번째로 나누실 내용은요, 빌닷의 신학이 옳지 않을지 몰라도 욥을 향한 그의 발언은 옳지 않았습니다. 옳은 신학이 누군가에게 비수가 되는 경우를 본 적이 있다면 나눠봅시다. 또 그런 잘못을 저지르지 않으려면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함께 이야기해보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나누실 내용은요, 욥도 하나님의 위엄과 권능을 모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세계의 질서를 지키시는 하나님의 통치에서 자신만 소외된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하나님이 내 삶을 돌보지 않으시고 날 위해 능력을 베풀지 않으시는 것을 느낀 때가 있었습니까? 그렇다면 한번 나눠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욥기 25장 1절로 26장 14절을 묵상하면서 고난받는 하늘 백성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고난당할 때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 형제 자매가 고난을 당할 때 그들을 더 아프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는 자들과 함께 울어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풍성한 나눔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